샬롬, 하나님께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에게 풍성한 은혜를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요한계시록 제2장 12절에서 17절까지는 말씀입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라도 성도는 거룩한 자신의 신분을 지켜내는 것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라. 소금과 빛 안 변하는 겁니다. 절대적 기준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세상을 바꿔야지 세상에서 여러분들이 변질될 수는 없습니다. 본래 그렇습니다. 신앙이. 예. 이 같은 영적 신분을 가지고 저와 여러분들이 지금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 건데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견고한 믿음을 주셔서 어딜 가든지 저와 여러분들이 어둠 속으로 들어가면 밝아져야 되고요. 썩는 곳에 들어가면 부패를 방지하는 소금처럼 그런 영향력 있는 삶을 살아야 될 것입니다. 오늘날 그 같은 그리스도인들의 신분을 잃어버리고 그 같은 역할을 못하니까 오히려 세상이 교회를 향하여 이렇게 손가락질을 한단 말이에요. 오히려 교회에서 더 썩은 냄새들이 세상으로 퍼져나가서 세상 사람들이 교회를 통해서 악취를 맡는단 말이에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참 정신 차리고 예수 잘 믿어야 될 겁니다. 이 세상에서 우리 삶이 전부라면 그렇게 애걸복걸 그렇게 힘들게 그렇게 살 필요가 없을 겁니다. 그러나 저와 여러분들이 이 세상 이후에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있고요. 그 약속을 붙잡고 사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 나라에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삶을 평가하시고 또 상을 주시고 또 복을 주시는 그런 분명한 약속을 붙잡고 살아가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조금 불편하고 어렵더라도 구별되게 경건하게 믿는 자로서의 본분과 사명을 감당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버가모 교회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버가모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좌우에 날선 검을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 벌써 날선 검 그런 거 보니까 상당히 무서운 모습으로 주님이 나타나십니다.
여러분, 네가 어디서 사는지를 내가 아노니 거기는 사탄의 권좌가 있는 데라. 그러니까 사탄의 총본부가 있는 데라는 거죠. 어딘가. 여기는 제우스의 신전이 있는 곳입니다. 제우스의 신전이 약 12m나 된다고 그러니까 굉장히 높은 제우스의 신전이 있는 곳이죠. 그 다음에 뱀을 숭상하는 그런 신전 안에서 뱀을 숭상하는 그런 의식도 있었다고 그러니까요. 이런 곳에서 성도들이 믿음을 지켜낸다는 것이 굉장히 힘들고 어려웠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기 보니까 그런데 13절에 보니까 나를 믿는 믿음을 저버리지 아니하였다 그랬습니다. 안디바라고 하는 이름이 여기 등장하는데 믿음을 저버리지 않고 순교한 사람이거든요. 안디바는 우상숭배를 거부하다가 뜨겁게 달구어진 솥 안에서 죽임을 당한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순교자죠. 이런 순교자를 배출한 교회가 바로 버가모 교회입니다. 그렇지만 두어 가지 책망할 것이 있다 그랬어요. 아주 무섭게 책망하시는데 앞에서 얘기했죠. 좌우에 날선 검을 가지신지, 검을 갖고 얘기하는 거예요. 주님께서. 뭐라고 책망하시는가? 발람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그래서 발람, 불의의 삯을 위해서 탐했던 거짓 선지자죠. 무당, 거짓, 무속하는 사람이죠. 이거 위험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음행하도록 만들고 우상을 숭배하도록 만들었던 그런 장본인이 바로 발람입니다. 결국 이스라엘을 저주하려고 했던 것을 실패로 돌아가게 만들긴 했습니다만 이 발람에 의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행음하고 우상을 섬기게 되는 원인이 되죠. 원인 제공자가 되죠. 그를 따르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교회 안에, 버가모 교회 안에. 여러분 상상해 보세요. 책망합니다. 주님께서. 예. 그 다음에 니골라당 앞에서 우리가 배웠죠. 율법 지킬 필요가 없다. 이제는 마음대로 살아라. 예, 그래서 여러분 전반적으로 보면 음행, 네, 음행에 빠지게 만들고 그 다음에 우상숭배에 빠지게 만드는 이런 무리들이 버가모 교회 안에 섞여 있었다는 것입니다. 섞여 있었다는 거예요. 분별하고 이걸 척결하고 물리치고 해야 되는데 그들과 섞여서 있었으니까 그들이 섞여 있었으니까 비슷하게 물들어 버린 거예요. 교회가 구별되지 못하게.
이걸 우리 주님이 보고 계셨던 거죠. 교회가 영적 순결을 잃어버리면 굉장히 추해집니다. 교회가 세속에 물들어서 금권과 세상의 권력에 휘둘리게 되잖아요. 그럼 교회가 아주 추해집니다. 냄새나죠. 네. 뭐 세상 사람들은 이것도 저것도 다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이 그런 짓을 하잖아요. 성직자가 그런, 목사가 그런 짓을 하잖아요. 더 추하게 보이는 거죠. 주님이 바라보실 때 얼마나 가슴 아프신 모습으로 교회를 바라보실까요? 버가모 교회가 바로 그런 교회였습니다. 그러므로 회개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속히 가서 내 입의 검으로 그들과 싸우리라. 내 입의 검으로 그들과 싸우리라. 무서운 경고를 주고 계십니다. 17절을 보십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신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감추었던 만나를 주고 또 흰 돌을 줄 터인데 그 돌 위에 새 이름을 기록한 것이 있나니 받는 자 밖에는 그 이름을 알 사람이 없느니라. 흰 돌을 주겠다는 거예요. 이름이 새겨진 흰 돌을 주겠다는 거예요. 이기는 자. 여러분, 버가모 교회의 여러 어떤 상황들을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면서 이 버가모 교회의 상황이 지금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현실과 비슷할 겁니다. 우상이 있고요. 재물을 탐하고요. 음란하고요. 그 다음에 각종 발람이나 니골라당 같은 이단들이 만연한 그런 이 시대 속에서 저와 여러분들이 이기는 자로 살아갈 수 있게 되길 바라고, 우리 이름이 새겨진 흰돌을 받는 그런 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타협하지 마십시다. 이 세상 인생은 짧게 훅 지나갑니다. 잠깐 지나가는 세상에 한눈 파는 사이에 그냥 지나가 버리면 그 인생이 얼마나 허무하고 안타까운 인생입니까?
진리를 모르면 몰라도 진리 안에서 저와 여러분들이 은혜를 받은 자로 살아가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 조금 불편함을 감수하면서 언제나 하나님 편에 서서 순결하고 거룩하게 경건하게 저와 여러분들의 믿음을 타협 없이 지켜나갈 때 우리 하나님께서 큰 보상을 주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버가모 교회의 책망을 받지 않도록 하나님 아버지 영적으로 순결하게 하시고 거룩하게 하시고 구별되게 하시고 그래서 주님 앞에 믿음을 끝까지 지켜내서 이름이 새겨진 흰돌을 받는 그런 하나님의 복을, 놀라운 승리를 우리 모두가 누릴 수 있게 인도해 주옵소서. 세상의 유혹과 시험 예수의 이름으로 물리치고 타협하지 않는 그런 결연한 믿음을 우리에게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승리하십시오.